Okay, let's go.
오늘 여행지는 충남 공주 마곡사입니다. CNN에서 한국의 가장 아름다운 사찰 33선으로 선정한 사찰입니다. 외국 매체에서도 최고의 아름다운 사찰로 인정한 마곡사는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은 소꿉친구들과 함께하는 여행이라서 무척 기대됩니다. 마곡사로 함께 떠나보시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공주 마곡사에 들르기 전 요즘 핫하다는 메타세쿼이아길을 걸어봅니다. 의당면 청룡리 정안천 생태공원 일원에 조성된 메타세쿼이아길은 공주시의 녹색 관광명소로 자리 잡았다고 해요. 500m 구간으로 길지는 않지만 주변의 연박과 조화를 이루며 사계절 내내 방문객들의 사랑을 받는다고 해요. 맨발 황토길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마곡사 주차장에 주차를 한 후 근처 마곡사 서울식당에서 맛있는 식사를 하고 마곡천을 따라 마곡사 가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마곡사는 삼국시대인 640년, 백제 무왕 41년, 신라 선덕여왕 9년에 자장율사가 창건하였습니다. 창건 당시만 하더라도 30여 칸에 이르는 대사찰이었으나 전란 등을 겪으면서 현재는 많이 축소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웅보전 등 중요한 보물들이 8점이나 됩니다. 마곡천변에는 가을 단풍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금낙교 주변으로는 단풍이 제법 들었습니다.
아들도 산에 간 줄 알더라고. 산에 간 줄 알더라고. 산이 아니고.
소풍 분위기가 납니다. 명산전 앞 단풍나무는 아직 초록색입니다. 담벼락의 용케도 자리 잡은 구절초가 새초롬하게 미소 짓고 있습니다. 법계로 들어가는 해탈문입니다. 마곡사의 정문을 들어섭니다. 두 번째 정문인 천왕문을 지키고 있는 소조사 천왕상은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마곡사는 지금 초록과 울긋불긋 단풍의 멋진 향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네.
극락교를 걸어 들어가면서 맞이하는 풍경은 선계에 온 듯한 모습입니다. CNN이 한국의 가장 아름다운 사찰 33선으로 선정한 이유를 알 것만 같습니다. 또한 통도사 등과 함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사찰로 지정된 7개 사찰 중에 하나이니만큼 한국 불교의 정수를 오늘 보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낙엽이 흩날리는 풍경도 가을에만 볼 수 있는 그림입니다. 우물이 멋지군요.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5층 석탑입니다. 이 탑에는 나라의 기근을 3일간 막을 수 있다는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그 기운을 받아가시죠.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대광보전입니다. 앉은뱅이 업장이 소멸한 곳으로 영험한 곳이라고 합니다. 앉은뱅이가 백일을 기도했는데 자신도 모르게 걸어 나오고 있었다는 전설이 전해져 온다고 합니다. 대광보전 현판은 시문서와 사절로 꼽히던 효암 강세황의 글씨라네요. 마곡사는 백범 김구와 인연이 깊습니다. 대광보전 옆에는 백범 김구 선생이 머물다 간 백범당이라는 건물이 있고 그 옆으로는 김구 선생이 해방 후 1946년 여러 동지들과 이곳을 찾아와 기념식수를 한 향나무가 아직도 자라고 있습니다. 백범 선생은 마곡사를 떠난 지 50여 년 만에 돌아와 이 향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백범 선생은 명성황후가 시해된 1896년 일본군 중좌를 살해한 뒤 인천교도소에서 사형수로 복역 중 그곳을 탈옥하여 1898년 마곡사에서 출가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마곡사에는 김구 선생이 삭발했던 바위가 있고 삭발바위와 마곡천을 잇는 다리를 놓아 백범교라 부르고 있는데 또 다른 명소라고 합니다.
형제 어디 갔어? 올라가 있어. 내가 요것만 한번 찍고 올게.
관음전입니다.
관음전을 관람하고 대웅보전으로 갑니다. 다음은 대웅보전입니다. 여기도 소중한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촬영 금지란 말도 없고.
사리나무 기둥을 안고 돌면 소원을 들어준다는 전설이 깃들어 있습니다.
다 설명도 해도 돼.
2층으로 된 대웅보전은 통층으로 전각의 내부에는 쌀이나무 기둥이 4개가 있다는군요. 사람이 죽어 저승의 염라대왕 앞에 가면 그대는 마곡사 쌀이나무 기둥을 몇 번이나 돌았느냐고 묻는다고 합니다. 많이 돌수록 극락길이 가깝다는 이야기입니다. 대웅보전 현판의 글씨는 김생의 글씨로 전해진다는군요. 대웅전 혹은 대웅보전은 법화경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큰 영웅이라 한데서 유래한 것으로 석가모니 부처님이 주석하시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대웅전에서 바라다보는 풍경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것도 보물이잖아.
대웅보전과 대광보전 사이의 담벼락 위에는 작은 소원들로 가득합니다.
이거 재밌네.
정말 아름다운 산사 풍경입니다.
비가 왜 배가 떨어져? 비가 떨어져 왜?
이제 장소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마곡천 징검다리는 한 폭의 그림입니다. 사진 촬영을 위해 기다려주는 여유로움이 또 다른 풍경을 연출합니다. 추억의 징검다리를 건넙니다. 저 멀리 김구 선생이 삭발한 바위가 있는 백범교인 것 같습니다. 풍경이 참 아름답네요. 사진 찍는 모습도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성보박물관에 들렀습니다. 여기에는 조선 제7대 왕인 세조가 매월당 김시습을 만나기 위해서 마곡사에 타고 갔다가 그대로 두고 온 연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마곡사에 김시습이 은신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한 세조가 그를 회유하고자 이곳을 찾았지만 세조가 행차한다는 소식을 듣자 매월당은 그를 피하기 위해 몰래 마곡사를 떠나버렸습니다. 이에 세조는 김시습이 나를 버렸으니 가마를 타고 갈 수 없다며 타고 왔던 연은 마곡사에 두고 소를 타고 떠났다는 이야기가 마곡사 사적기에 전한다네요. 매월당이 떠난 사실을 알고 난 후 크게 섭섭함을 못 이겨 영산전이라는 세자를 손수 써서 사액하였다고 합니다.
초록이 물들기 시작하는 단풍나무도 황홀한 풍경입니다. 생자필멸이라는 자연의 이치를 일깨워주는 명부전입니다.
이게 다 글씨가 유명해가지고.
생명을 간직한 모든 이가 평등하다는 철학적 이치를 배우고 갑니다. 역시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영산전입니다. 세조가 김시습을 만나기 위해 마곡사에 들렀을 때 영산전이란 사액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 전각은 마곡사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나라의 큰일을 할 인재 배출을 원하는 많은 불자들이 부처님께 기도를 올리고 소원을 성취하고 있는 곳이라는군요. 영산전은 본래 석가모니께서 인도의 영축산에서 법화경을 설하시던 당시의 광경인 영산회상을 재현해 모신 곳입니다. 마곡사의 영산전에는 한가운데에 과거칠불을, 그 주위에 천분의 부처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이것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자 CNN이 선정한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찰인 마곡사 여행을 마칩니다.
분노는 선으로 악을 이기되.
거꾸로 보는 세상도 아름답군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